음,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포물선 이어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물선. 음, 포물선의 방정식 두 번째 거 할 거예요. 음, 그 전에 음, 십삼 페이지, 교과서 십삼 페이지 위쪽에 보면은 음, 뭐 이런 문제가 나오죠. 예제 일 번에 포물선을 그리시오. 이 교과서를 잘 읽어봤을 때 이 포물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음, 명확하게 설명을 하는 그런 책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 모는 종이에 실제 점을 찍어서 몇 개 점을 찍어서 어, 그것을 매끄러운 곡선으로 이어본다 라든지 아니면은 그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뭐 지오지브라 아니면은 뭐 알지오매스 뭐 이렇게 검색을 하면 나올 텐데 그런 그래프를 그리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실제로 그래프식을 집어넣고 포물선의 방정식을 집어넣으면 이제 그래프 그림이 나오겠죠? 어, 그런 것을 시각적으로 한번 어, 직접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포물선의 방정식 두 번째 거 들어가 볼게요. 어, 몇 가지 방식으로 설명할 건데 어, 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배웠던 포물선의 방정식 일과 유사점과 차이점을 항상 비교를 해 가면서 해야겠죠? 여기서는 초점을 영, p라고 했습니다. p는 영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직선은 y는 마이너스 p. 이 두 개를 지금 두 개가 주어져 있죠. 초점과 준선이 주어져 있다. 이때 정의를 이용하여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y제곱은 사 피와이가 나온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그림을 그려서 교과서 오른쪽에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실제 정의를 사용해서 거리가 같다라는 식을 세우고 식을 정리해서 x제곱은 사 피와이라고 하는 방정식을 실제로 여러분들 얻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정의를 사용해서 실제 방정식을 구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예시를 하나 들어보죠. 예시. 음, 지금 x제곱은 사 피와이라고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 두 번째 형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예시를 들어볼게요. 초점을 쉽게 영 콤마 일이라고 하죠. 그리고 준선을 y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초점이 영 콤마 p이고 준선이 y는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을 때 이 가정하고 이 세팅을 똑같이 해, 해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어, 좌표축을 그려야 되고요. 어, 너무 축. 네. 음, 좌표축 그리고요. 해보겠습니다. 어, 자, 초점이 영 콤마 일이에요. 여기다 초점 잡아줘. 잡아, 잡아보자고. F 영 콤마 일. 그럼 준선은 y 마이너스 일이, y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에 준선이 이렇게 세워지겠죠. 우리는 어떠한 점을 찾자? 초점과 어떤 점 사이의 거리가 있고 직선, 준선과 어떠한 점 사이의 거리가 있는데 그 두 개의 거리가 같아진 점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점이 원점입니다. 겨-, 거리가 일, 일로 똑같죠. 네. 이런 식으로 파란색에 해당하는 점을 실제로 몇 개 찍어봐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음, 다른 건 뭐가 있을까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이 정도의 점이 하나 있어서 대략적으로 이 거리와 이 거리가 이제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점도 포물선 위의 점이 되는 거죠. 이러한 파란색 점들을 어떻게 한다? 몇 개 더 찍어봐서 그래프를 매끈한 곡선으로 이어주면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이렇게 이런 식의 포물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제, 지난 시간에 했던, 지난번에 배웠던 포물선의 방정식 첫 번째 형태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형태가 있는데 이 두 개랑 유사하면서 다른 점을 비교해 가면서 공부를 해 봐야겠습니다. 이 경우에 이 파란색 곡선은 y제곱은 사 엑스, 어, y제곱이 아니죠. 자, x제곱은 사 와이라고 하는 이런 방정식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저 식을 정리해 보면은 y는 사분의 일 x제곱이 돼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 기억이 있다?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라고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 포물선의 방정식을 이 차 함수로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포물선이라는 이름을 배우기 때문에, 포물선 단원을 배우기 때문에 이 차 함수로 바라보는 그런 관점은 뭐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을 텐데, 어떠한 경우에 이 차 함수로도 바라볼 수 있다, 이러한 관점을 가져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뭐 이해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대칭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똑같으니까 네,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 아래로 내려와서 어, 어, 이게, 이게 끝인가 보네요. 자, 다 지우고 위에다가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지금 x제곱은 사와이라고 하는 방정식을 하나 얻어냈습니다. 그런데 얘랑 무엇이랑 비교할 거냐면 y제곱은 사엑스라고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비교를 할 거예요. 자, y제곱은 사엑스 먼저 보죠. 얘는 사 곱하기 일 곱하기 x죠. p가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음, 아래에다 그려볼게요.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맞죠? y제곱은 사엑스. 초점을 여기다 찍고요. 준선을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건 편의상 어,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겁니다. 초점이 있고 준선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고 뭐 초점의 위치, 준선의 위치 같은 걸 파악할 수 있었는데, 자, 위로 올라가서 첫 번째 식을 기준으로 두 번째 식을 설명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은 첫 번째 식으로 두 번째 식을 설명할 수 있을까? x랑 y랑 역할을 바꾸면 되죠. 맞아요? <coughs> x랑 y랑 문자의 위치를 바꾸면 일 번 동그라미 식이 이 번 동그라미 식이 되잖아요. 이해되시죠? 자, x랑 y랑 역할을 바꿨어요. 얘를 뭐라 그래요? y는 x 대칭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y는 x라고 하는 직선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 파란색 직선에 검은색으로 그린 그림을 대칭시키는 겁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초점은 어디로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여요? 그 초점이 어디로 가죠? 영 콤마 일로 가는 거죠. 일 콤마 영에서 영 콤마 일로 초점이 이동한다. 자, 준선 어떻게 돼요? 준선. 준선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어디로 간다? Y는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예요. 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포물선의 그래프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뭐 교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일 거다라는 소리죠. 이해돼요? 아, 자, 그래서 무엇을 알 수가 있다? 대칭성을 사용을 해서 초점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준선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래프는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다 파악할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이해돼요? 자, 그럼 정리하면은 일반적인 형태의 식에 대해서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가지고 x랑 y의 좌표를 바꿔보는 거죠. X의 역할과 y의 역할을 바꿔보자는 소리입니다. 그 말 뜻이 무엇이다? 기하적으로, 기하학적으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켰다라는 소리입니다. 맞아요? Y는 x 대칭. 그럼 어떻게 알 수가 있다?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하는 포물선의 성질을 정확하게 다른 형태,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킨 형태의 x제곱은 사 피와이라고 하는 방정식의 형태로 나오는 포물선의 방정식. 그럼 포물선의 또 성질이 있겠죠. 거기에 대응을 시켜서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반대로 해볼까요? 다시 이 과정으로 가면 빨간색으로 칠한 뭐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했습니다. 이 과정을 하면 마찬가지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또 시킨 거예요. 그러면 초점, 뭐 준선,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보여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x제곱은 사 피와이는 이 차 함수로 볼 수 있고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것을 과거에 배웠었죠. 그 개형을 그리는 방식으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어떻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어떠한 포물선의 그래프를 얻을 수 있다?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하는 형태의 포물선의 그래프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렸던 질문이 있었죠. 포물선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느냐? 첫 번째, 점을 찍어본다. 모눈 종이에 점을 찍어본다. 매끄러운 곡선으로 이어본다. 이런 방법이 하나 있었고, 다른 방법은 뭐였어요? 공학적 도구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려본다라는 것도 있었고, 지금 말한 세 번째는 뭐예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잘 그린 다음에 얘를 대칭시키면 얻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기하적으로 포물선의 방정식 두 번째 걸 알아봤죠? 네. 이해되셨죠? 네. 이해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결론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그래서 정리한 내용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포물선의 방정식은 두 번째 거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y제곱은 으로 시작하는 형태가 하나가 있고요. x제곱은 으로 시작하는 형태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 두 개의 형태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꼭 구, 구분해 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교과서 왼쪽 그림 보시면 p가 영보다 클 때, p가 영보다 작을 때에 대한 그래프의 개형이 나와 있죠? 얘도 대칭성을 사용해서 어, 그래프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래에는 뭐 꼭지점이 원점이고 축은 y축이다. 뭐 이거는 뭐 쉽게 여러분들이 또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설명을 해야 되나? 자, 꼭지점은 영, 영이죠. 자, y제곱은 사 피엑스 형태에서 꼭지점이 영, 영이고 축은 x축이에요. 맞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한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킨 게 x제곱은 사 피와이고요. 원점은 대칭시켜도 원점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꼭지점이 원점이 되는 거고요. 축은 x가 y로 바뀌니까 y축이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물선의 방정식 두 번째 거 정의를 사용해서 첫 번째 방정식 y제곱은 사 피엑스를 구했던 것처럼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스스로, 학습하는 시간을 스스로 가져봐야 합니다. 아시겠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인데요. 어, 어, 여기 위로 가서, 자, 문제 삼 번 똑같죠? 네, 삼 번에 일 번 봅시다. 뭐 쉬운 거 그림 몇 개 풀어야겠죠? P가 사분의 일의 형태입니다. 근데 y좌표가 지금 사분의 일인 거죠. 준선이 y는 이런 형태로 나와 있어요. 그러면 포물선은 어떻게 될 것이다? y제곱은 사 피와이 형태의 방정식이 나올 것이고, p가 사분의 일이니까 우리는 대입해주면 x제곱은 y라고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그 앞에서, 앞에서 배웠던 그 파란색 박스 내용에 바로 대입을 하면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 박스 내용을 봤을 때 그 앞에 있던 내용들이 다 상기가 되면서 그 내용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이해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갑시다.
자, 예제 이 번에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식을 어떻게 바꾸자? 바꾸는 거 똑같아요. 사 곱하기 어떤 숫자 곱하기 여기서 y가 되겠죠. 왜? x제곱으로 시작하니까. 그러면 p가 마이너스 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y제곱은 으로 시작한 식이기 때문에 이 식의 초점은 어떻게 된다? 영, 마이너스 이가 되고 준선은 y는 이가 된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그래프가 나오는 거예요. 축 그려주고 원점 그려주고 준선 그리고요. 초점 찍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준선이 있으면, 초점이 있으면 그 사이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식을 바꾸면 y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 엑스제곱이 나와서 이 차 함수 형태의 그래프를 실제로 그릴 수가 있다 라는 거죠. 네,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까요? 아, 네네. 문제 사 번 뭐 똑같은 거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 오 번이 선생님이 아까 열심히 설명했던 그런 내용이었죠. y제곱은 사 엑스, x제곱은 사 와이. 어떻게 했다? 각각의 방정식에 x와 y의 역할을 뒤바꿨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이동할지, 초점이 어디로 이동할지, 준선은 어떻게 될지, 꼭지점은 어떻게 될지, 축은 어떻게 이동할지 등등등이 다 보인다 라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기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식 변형을 어떻게? 우린 기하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x랑 y랑 역할을 바꾼 것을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다? 기하적으로 도형이, 점이, 직선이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다, 알아보고 있다, 이런 소리입니다. 어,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육 번인데요. 어, 이런 걸 여러분들 어려운 말로 활용 문제라고 하죠. 이 위에 문제까지는 그냥 수식, 간단한 개념 같은 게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글이 나옵니다. 글. 긴 글이 나오고 여기에서 수학적 개념 원리 법칙을 뽑아내서 그것을 적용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오른쪽 그림과 블라 블라. 자, 포물선 모양이래요. 아, 포물선 내용을 사용을 해봐야겠구나. 흡수관에 모인다. 얘는 시간이 되면은 나중에 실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증명. 자, 질문이 뭐예요? 흡수관은 꼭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떨어져 있는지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해보겠습니다. 음, 우리는 방정식을 도입을 해서 문제를 해결, 해결을 할 거예요. 방정식을 대입, 방정식을 도입을 해서 좌표를 잡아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였어요? 위에서 배운 방법이 꼭지점을 무엇으로 세팅한다? 원점으로 세팅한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어떻게 우리가 축을 그려준다? 가로축을 이렇게 잡아서 얘를 X축, 세로축을 이렇게 잡아서 얘를 Y축이라고 해주면 꼭지점이 정확히 <coughs> 꼭지점이 정확히 원점이 돼버리죠. 자, 이 상태에서 흡수관이 초점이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애가 뭡니까? 준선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식을 쓸 수가, 쓸 수가 있다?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형태의 포물선의 방정식이 나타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 그래프가 y제곱은 사 피엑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했죠? 좌표를 세팅했으니까 무엇을 정할 수가 있다? 자, X축, 자, Y축입니다. 자, 이 점의 X좌표는 이분의 삼입니다. 맞죠? 그럼 이 점의 Y좌표는 얼마예요? 자, 이렇게 삼 미터이기 때문에 대칭성에 따라서 이 길이도 이분의 삼이 돼요. 우리가 이 꼭지점을 원점이 되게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죠. 자, 다른 말로 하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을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된다? 저 식이 성립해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X랑 Y의 숫자가 대입해지면 무엇을 구할 수 있다? P값을 구할 수 있다. 상수 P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P가 뭐가 나오는 거예요? P는 팔분의 삼이 나오겠습니다. 맞아요? 자, 질문 다시 보겠습니다. 포물선 꼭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떨어져 있느냐? 무슨 값하고 똑같아요? P값하고 똑같죠. 그래서 답이 삼분의 팔이다. 삼분의 팔 미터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문제를 푸는 건 사실 쉬운데, 자, 좌표를 왜 이렇게 도입을 했는지, X축과 Y축을 어디에다가 세팅을 해야 우리가 문제를 푸는데 훨씬 수월한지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생각을 확장해서 확장해서 나중에 뭐 어려운 문제나 고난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만드는 거죠. 자, 수학 역량 기르기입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초점의 위치에 따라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거를 지난 시간에 그래프의 확대, 축소 개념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지난, 이걸 한번 해보시고 지난 시간 강의를 상기를 해보세요. 이해가 잘 안되면 지난 시간 강의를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조금 설명을 드리면 초점의 x좌표가 변한다며요. 그러면은 방정식이 어떻게 변해가는 거예요? y제곱은 x, 이 엑스, 사 엑스, 뭐 팔 엑스 이렇게 할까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첫 번째 바뀌는 과정은 무엇을 했다? x 자리에 이 엑스를 대입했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기하적으로, 기하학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래프에? y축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절반 축소된다라고 했었어요. 맞아요? 그럼 각각의 과정이 x에다가 이 엑스를 대입하는 과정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프가 어디다 그릴까? 여기다 그릴까요? 이렇게. 처음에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으면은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y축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그래프의 확대 축소 개념으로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여기 나오네. 공학적 도구 무엇을 사용한다? 지오지브라를 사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했으면은 우선은 포물선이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타원을 배워보겠습니다. 포물선까지 어, 잘 복습하시고 문제, 뭐 교과서 문제, 부교재 문제 풀어보면서 학습하는 시간, 네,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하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복습 꼭 해야 됩니다. 복습 꼭 아시겠죠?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